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산리 초입에 있는 산꾼의 집. 여기도 명당입니다. 이렇게 계단식으로 포를 만들어서 계속 펜션하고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게. 그리고 다리 밑에, 다리 위에 이렇게 여기가 산꾼의 집. 다리 이름은 동당교, 동당교. 중산리 못 가서 있는 또 피서지 명당 중에 하나입니다. 중산리 올라가면은 또 여기 말고 또 중산리 초입에 구름다리를 비롯해서 아주 멋진 곳이 있거든요. 일단 여기는 산꾼의 집. 여기 또 명당 한 군데 소개해 드립니다. 좋죠. 예, 일단 종료하겠습니다.